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입니다. 공부하기 좋은 계절이네요. 초서야 놀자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초서는 이 모양을 배워놔도 쓰신 분이 조금만 틀어버리면 이 글자가 뭔자지 하고 다시 고민스럽게 만들어버린 게 초서입니다. 그렇더라도 이 초결백운가에서 이 기초를 배워두면 그 글자를 미루어 짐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 여러분 초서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 문장도 한번 살펴보실게요. 유말분우하라. 오직 끝부분에서만이 근시무자와 여름하자는 구분할 수 있다. 앞부분에서는 잘 모른다는 얘기네요. 자, 보시면 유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이렇게 쓰면 행서로 쓰시잖아요. 그것이 세추가 이런 모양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게 신방변을 이렇게 치고 올라간 힘에 의해서 이렇게 꺾어 돌려주시면 유자가 됩니다. 끝말자는 달리 어떻게 뭐 변화를 줄 방법은 없고요. 분자는 많이 나오는 글자지 않는가요? 자, 우자는 아랫부분에서 끝부분에서만 차이가 난다고 했는데 보시죠. 이 부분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차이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자를 쓴다면 여름하자는 여기가 똑같은데 여름하자는 바로 이렇게 돌려버리죠. 마치 이게 돌아올 반자 위에 점을 찍으면 여름하자가 된다. 오히려 이렇게 이해하셔도 틀리지 않을 듯 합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시면 취중식제이라. 가운데 부분에 나아가서 아우제자인지 오랑캐이 그러죠. 오랑캐이자인지를 알 수 있다. 알식, 인식알식 그러죠. 초서로 한번 보시죠. 취자는 몇 번 나왔는데요. 이렇게 쓰죠. 가운데 중자는 초서로 쓰면 이렇게도 씁니다. 이렇게 쓰는 것 이해하시고요. 식자는 말씀은 부수니까 이렇게 써야 맞겠죠. 이렇게 쓰면 행서가 되는데 이것을 초서로 쓰면 말씀언을 삼수처럼 이렇게 바로 찍고요. 이렇게 한 번 더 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만 한 경우도 있고요. 이처럼 식자를 주로 씁니다. 자, 아우제자는 가운데 부분에서 알 수 있다 했으니까요. 이렇게만 써버립니다. 아우제자는 이렇게 쓰고요. 오랑캐이자는 하나 한 번 더 굽습니다. 한 번 더 구분, 즉 가운데 부분에서 차이가 나더라. 예. 하나 더 굽으면 오랑캐이, 하나만 하면 아우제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또 다음 문장 보시죠. 리력사성만, 흐릴만자죠. 흐릴만자. 마을리자와 힘력자를 가지고 이에 곧 만자를 만들 수 있다. 마을리자와 힘력을 합하면 만자가 된다는 얘기네요. 자, 마을자는 어떻게 쓸까요? 앞에 가로화를 다 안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죠.
이렇게 쓸 겁니다. 힘역자는 초서로 달리 쓰는 방법은 없죠. 자, 이사자는 앞에 이가 그 기자잖아요. 이렇게 쓰시면 되고, 성자는 약간 올레자처럼 쓰는데 점을 하나 찍으면 이룰 성자가 됩니다. 이 만자는 여기 설명대로 자, 마을 이자를 쓰고 나서 이렇게 쓰면 이 만자가 된다라는 설명이고요. 자, 다음 문장 또 보시면 말은 비슷한데요. 규심 가시 춘이라. 규심 두 글자가 만나면 봄춘자가 된다. 가히 이 봄춘자다. 뭐 이런 해석이겠죠. 자, 초서로 보시면 그다지 어렵지 않는 부분입니다만은 규자를 쓰면 이렇게 쓰고 여기서 한번 흘려서 이렇게 쓰겠죠. 심자는 초서로 쓰면 이렇게 쓰지 않나요? 자, 가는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쓰기도 하죠. 자, 시자는 주로 초서를 이렇게 쓰는 줄 아실 것이고, 자, 규자를 쓰고 이러면 봄춘자가 된다는 설명인데요. 사실은 봄춘자는 이렇게 써진 모양이 사실은 더 많습니다. 이 글자와 이 글자의 차이가 약간 있죠. 자, 봄춘자. 이런 식의 글자가 많다라는 거, 예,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살펴보시죠. 무릎 슬자죠. 등자입니다. 나라 등 그러기도 하죠. 무릎 슬자와 이 등자는 가운데 부분이 위곡이란 것은 보통 구불구불하다는 의미로 위곡이란 말을 씁니다. 등, 슬 등은 가운데 부분이 구불구불하게 쓴다. 이런 얘기인데요. 초서로 한번 보실까요? 자, 달월부수는 대부분이 이렇게 쓰는 거 보셨죠? 슬자는 여기서 이렇게 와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면 슬자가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도 뭐 쓸 수는 있겠죠. 그런데 등자는 이렇게 다를 붓으로 하시고요. 하나, 둘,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씁니다. 조금의 차이가 있는데 가운데 부분 구불구불하게 한다라는 설명이네요. 예. 자, 가운데 중자 이렇게 쓰고요. 위자는 밑에다 이렇게 계집열을 넣으시면 되고, 곡자는 여기서 이렇게 빨리 쓸 수는 있습니다만은 대부분이 곡자는 이 모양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자, 다음 문장 보시면 차이양 분명. 다음 차자와 써이자는 두 글자의 차이가 분명하다. 그러니까 착오를 일으키어서 보지 마라. 그런 말이네요. 자, 다음 차자는 이게 점이 두 개 들어갔을 것이고요. 이쪽에 흠자가 주로 이렇게 많이 쓰죠. 이걸 좀 이렇게 많이 쓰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써이자는 이렇게 많이 쓰죠. 그러니까 또렷하게 차이가 나죠. 차자는 점을 이렇게 찍어 내리고 써이자는 옆으로 찍어 오고, 그 차이. 한 번 더 구부리고 써이자는 한 번만 구부리고, 양자는 이렇게 많이 쓰시는데, 예, 분자는 이렇게 쓴지 아시고요. 명자는 이렇게 쓴지 아시죠? 예. 자, 다음 문장 또 보시죠. 숙, 근, 원, 방불. 방불 비슷하다란 말이 됩니다. 아제비 숙자와 이 미나리 근자는 원래 비슷하다. 예, 한번 보시죠. 숙자는 초서로 이렇게 했습니다. 숙자의 변화는 여기서도 올 수 있는데요. 이 글자가 변해서 이렇게 가야 됩니다. 미나리 글자는 초두에 이렇게 썼겠죠. 이것을 좀 더 빨리 쓰면 이렇게 됐던 겁니다. 그것이 잘못 숙자하고 미나리 근자는 거의 비슷하다는 모양이 나왔다. 이해할 수 있겠죠. 원자는 초서로 쓸 때 뭐 큰 변화 없고요. 방불이라 할 때 두 인변에 썼습니다만은 대부분 이렇게 처리를 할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또는 하나 더 생략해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시면 여기도 해석은 비슷합니다만은 막을 거 잡을 착자죠. 집착하다 할 때 이 차를 착자를 쓰는데 거자와 착자는 저절로 스스로 저절로 의하다. 의하다는 비슷하다는 말을 의하다라고 하거든요. 자, 거자와 착자를 보시죠. 거자는 제방변을 하고 이렇게 점을 찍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습니다. 그러니까 이자가 거자인 거죠. 클 거자. 자, 착자는 역시 제방변을 해서 점을 찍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발족자를 초서로 쓰면 이렇게 쓰는 것 몇 번 보셨지 않나요? 그래서 제방변에 그대로 족자를 써주면 착자가 되겠죠. 자, 스스로 자자는 이렇게도 쓰지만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도 씁니다. 자, 의자는 이렇게 많이 쓰죠. 이렇게도 쓰게 되겠죠. 희자는 이렇게 인변을 해주시지만, 자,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이렇게. 예. 희망이라고 할 때 이렇게 쓰는 것이 기본 글자죠. 예. 초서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 예. 예, 날씨가 서늘해져 가는데, 예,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